손에 이 주머니 손 한 번만.
지금 얼음땡, 아니 얼음땡이냐고 얼음땡.
제가 마음대로 하라고 했거든요. 뭔가 이렇게 그 탁탁 차고 나가는.
뭐야?
주머니 이건 손에 넣을까요? 뺄까요?
아, 그거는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오늘 좀 주목을 받아볼까?
어우, 저런 거 어울리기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음. 기럭지가 돼야 돼 진짜.
아, 부럽다.
헤드셋. 헤드셋 꼭 하시더라고요.
맵시가 산다.
어? 어, 이뻤는데 왜?
너무 상큼한데?
너무 상큼하네, 너무.
어, 이것도 귀엽다.
오, 이쁘다, 귀엽다, 귀엽다.
옷 입을 맛 나겠다.
이따가 그래?
아니, 이십오 도인데 왜 니트를 입어?
네.
어머, 뭐,
그래도
아니, 순서 틀렸는데?
어, 위에다가. 어.
여름 더위가 오늘로 이틀째 이어졌습니다. 이십오 점 일 도를 기록했습니다.
근데 소름인 게 이쁘다. 근데 예쁘다.
현무 형 이거 한번 따라해보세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트렌드를 쫓는 남자.
제가 현무 형한테 진짜 진심으로 어울릴 만한 브랜드를 알려줬거든요. 근데 맨날 시아가
어?
맨날 그 영어 네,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어.
나 돈 많아.
상의 하의가 계절이 달라도 상관없고 뭐 패턴이 아예.
안녕하세요. 주우재 씨 매니저 전상혁입니다.
어, 안 추우세요, 과장님?
반팔 입었어.
어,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사실 저는 수족냉증은 기본적으로 저는 갖고 있고.
아, 혈액순환이 안 되나.
쇼핑 한번 해야죠. 쇼핑.
진짜 옷을 사긴 해야 돼요, 이제.
네. 가서 좀 열어야죠, 시선을. 남들 변신시켜주고 도전시켜주고.
<laughs> 저를 한번 도전해보시죠.
아, 과장님. 제가 또 패션 채널이잖아요. 제가.
그쵸.
과장님 체형을 생각해보면.
아, 제가 그러니까 체형 때문에 옷을 많이 못 샀어요.
아, 고되네요.
좀 쉬세요.
맛있게 먹으면 맛있게 자는데 잠도 맛없게 자.
근데 오늘 처음 들었어요. 잠도 맛없게 잔다는.
와우. <laughs> 제가 감당할 수 있는 거죠?
다 이런 거를 건드려 보셔야 좀 넓어지죠, 이제.
와. 우재가 약간 이십 대들이 따라할 수 있는 약간 코디 방법을 많이 알려주긴 하거든요. 본인이 좀 옷이 많아가지고 약간 오다 주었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매니저님 이거 하나 입으세요. 이렇게 약간 주면서 하나씩 하나씩 주긴 합니다.
오늘도 우재 씨가 주신 옷으로.
다 세트로 입고 왔었어요. 그러니까 자주 그렇게 입습니다.
아, 이거.
이거 이거.
예쁘잖아.
예쁘긴 하네.
네.
<laughs> 예쁘긴 한데.
이런, 이런 거에다가 아예 이런 거 바지 좀 크게 해가지고 이렇게 매치한 다음에 신발을 무거운 걸로 눌러주면 되거든요. 아, 이거 한번 걸쳐보실래요, 과장님?
소화, 소화하기 힘들어, 저런 게.
자.
예쁜데? 어? 괜찮잖아.
괜찮은 거 맞죠? 처음 입어보는 스타일.
이거 자, 가디건 한번 벗어볼래요? 가디건? 가디건을 한번 벗어보고 과장님이 상체가 크셔가지고
뭐야? 뭐야?
이럴 때는 이런 걸로 꺾어야 돼요. 웨어러블한 걸로 벗어가지고.
Gorpcore look이라고 후디 있는 그런 바람막이 같은 걸 입고 chino 팬츠 같은 거 입는 게 되게 유행이에요.
아까 과장님이 놓으셔야만 했던 이 가디건이 이게 원래 어려운 옷이 저도 안 어울릴 거야 아마 입으면.
입는.
여봐. 어깨 라인 떨어져야 돼. 맞아.
예쁘네. 아니 과장님도 예뻤어요. 아니 우리 과장님도 진짜 예뻤어요.
아, 그러니까 우재 씨는 옷 입는 패션 컨텐츠 하세요. 먹는 거 하지 말고.
나와보실래요, 과장님? 어.
와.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하시고. 네.
힘드시죠?
아니요, 아니요. 이게 원래 안 입던 스타일을 음. 처음 입으면 누구나 저 잘 안 어울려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안 어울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뭐 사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시선을 넓혀보자. 그, 이제 그건 거죠. 그러니까 오늘 이걸로 인해서 이 과장님이 또 옷을
우재 씨가 옷 골라준 거 어땠어요?
첫 번째 거는 사실 제가 소화를 못 하겠고 전 두 번째 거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예쁘기도 했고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접하지 않았던, 입어보지 않았던 약간 이런 패션이라서 생각보다 괜찮았거든요. 괜찮지 않았나요? <laughs>
그러면은 우리 전참시 피디 한번 코디 해주면 안 될까요?
누구요? 어떤 분이요? 아, 저희 피디님이세요?
네, 막내 피디님.
네, 전참시 조연출 박철현입니다.
아, 여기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한 마리가 없었던.
네. 저도 섬에서 날아간 줄 알았죠.
미끄러워, 미끄러워서 그래. 많이 마시면 안 돼.
피디계
가방 던져주고 오셨잖아요.
피디계 주우재예요.
어우, 괜찮아요. 아니, 스타일이 확고하신데요? 스타일이 확고하신데요? 바지가 혹시 바지는 <clears throat> 바지가, 바, 바지가 이게 혹시 어떤 무슨 무슨 바지예요?
이거
기능성 바지, 기능성 바지.
스마트, 스마트.
슬랙스, 슬랙스?
이게 그 저희 아버지가 아이고. 이게 그 저희 아버지가 회사 들어갔다고 축하한다고 사주셨어요.
입사 축하
아버님.
네.
어우, 스타일리시한데요, 바지가?
그러니까.
양말 양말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 양말이 제가 이게 스마일 양말인데요.
개바에 오는데 이걸 신고 오는 사람이
되게 좋아하네.
어, 다시 봐도
촬영 나올 때만 신나 보다.
아, 진짜?
이게 스마일 양말인데요. 그 꾸민 듯 안 꾸민 듯 꾸민 그런.
아니요.
그냥 안 꾸민 거야.
네.
안 꾸.
근데 가방은 혹시 그 패션이에요? 아니면 일 때문에 하고 계신 거예요?
반반입니다.
반반이에요?
네. 잠깐 벗을까요?
네. 그 잠깐만 혹시 그. 어, 눈, 눈이 이렇게 가렵지?
저 가방은 제 여자친구가 사준 거라. 저 가방은 제 여자친구가 사준 거라.
어쩐지 예쁘더라. 어쩐지. 아니, 그러니까 어쩐지 패셔너블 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본 거예요.
다 사연이 있다.
다 감정 걸고. 소중해, 소중해.
너무 근데 너무 완성형이셔서 제가 감히 그 손을 대도 될까 모르겠어요.
근데 전 너무 영광이죠.
아, 진짜요? 우리 피디님 같은 체형은 딱 보완해야 될 게 딱 명확히 있는 우리 그러니까 과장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감이 되게 큰 분이셨잖아요. 슬림한 근육형 모델. 슬림한 근육형 이 몸에는 보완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딱 공대생 스타일.
어, 딱.
너무 모범생 룩이다.
이렇게 감독, 감독님처럼 이렇게 조금 어, 슬림형 근육형 그런 몸은 이렇게 좀 여기 이런 데가 패드가 있어가지고 약간 각을 딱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
아.
어. 이거 한 번만 어깨 라인만 한번 보게. 어, 어, 벌써 멋있는데요?
와.
음. 바지가 진짜 이쁜데 바지부터 한번 바꿔볼까요? 나, 나오시겠어요?
네.
나와보시겠어요?
오,
오, 이거 가로수길 바로 나가도 돼요, 지금. 안경, 안경은 혹시 얼마나 쓰신 거예요, 이거?
안경 이거 제 친구가 선물해준 건데.
네. 어쩐지 예쁘더라.
네, 그쵸. 제가 좀 선물을 좀 많이 받아가지고.
어쩐지 예쁘더지.
어쩐지 예쁘더라고.
태세 전환 빠르게 해야죠.
사실 이런 자켓에 되게 bulky한 이런 후드를 이 자켓 벗으시고 이 위에다가 이러면 힙합하는 사람 되는 거예요, 그냥 이러면.
어.
근데 여기다가 이런 걸 또 매치를 하잖아요. 이게 은근 또 이렇게 되게 힙해질 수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한 번만. 이게 되게 큰 거거든요, 신발.
어, <laughs> 좀
양말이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양말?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이제 이렇게 완성돼요.
아.
아, 남친 룩.
근데 확실히 가로수길을 걸을 만한 그런 용기가 좀 생긴 것 같아요.
네. 그죠?
그 많은 분들이 자칫 그냥 오버핏이라고 해가지고 떨어지는 옷 입으면은 그러면 약간 아빠 옷 입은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잡아주는 옷.
잡아준다, 잡아준다.
맞아, 맞아.
그 피디님 원래 좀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뭔가 단정한 느낌이 있거든요.
아, 네.
네. 예전 되게 단정한 셔츠의 느낌이지만 소재감이랑 핏으로 그걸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바꿔주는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요.
음, 예쁘다, 이렇게. 예쁘다.
제가 볼 땐. 여기 어깨 라인을 좀 잡아줄 수 있는 그런 셔츠예요. 손에 이 주머니 손 한 번만. 아무튼 이게 셔츠가 길잖아요. 길어서 다 잠그거나 뭐 이러면 조금 뭔가 너무 원피스 입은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느낌이 있는데요.
뭐야, 뭐야, 요즘 스타일로 단추 풀었어.
약간 음악 프로듀서 느낌.
어.
저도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고 와볼게요, 한번.
네.
오, 역시.
역시 모델 주우재.
역시
아, 우재, 우재.
와,
억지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입었어요.
진짜 잘 어울리신데요?
그냥 모자로 좀 이렇게 해서.
우재 씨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을 때는 딱 패션.
패션이네.
얼굴 눈빛이 달라, 눈빛이.
그래.
여기가 런웨이라고 생각하시고 여기로 쭉 걸어와요. 저기 이제 쇼를 한다.
네네.
그러면 이제 약간 이게 템포가 좀 생기고 뭔가 힘이 달라져요.
아, 역시 우재.
탁 차고 나가는 그런 느낌. 한번 해볼까요?
아, 네네. 주머니 이건 손에 넣을까요? 뺄까요?
아까부터 꽂고 있어, 안 뺐어요.
넣을까요? 뺄... 주머니 이건 손에 넣을까요? 뺄까요?
손에 이 주머니 손 한 번만.
지금 얼음땡, 아니 얼음땡이냐고, 얼음땡.
제가 마음대로 하라고 했거든요. 뭔가 이렇게 그 탁탁 차고 나가는.
뭐야?
주머니 이건 손에 넣을까요? 뺄까요?
아, 그거는 붙여놓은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아니, 아니.
아, 뺄 수 있어요?
네네.
빼보세요, 한번.
네네.
어, 그냥 그렇게 해서 한번.
네.
주머니 손 넣을게요. 주머니 손 양쪽 다 넣을게요, 양쪽.
네네.
넣고. 네.
아, 예능감 쩐다, 예능감.
아, 내가 다시 한번 보고 싶은데.
데뷔하실래요? 씹어 먹을 수 있었을 텐데, 진짜.
새로운 워킹을 좀 제안하는 것 같은데요?
어, 자신감이 생겨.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국내 쇼 느낌이 아니에요. 밀라노의 해외 쇼 느낌이에요.
기획사 사장님이 옷 사주는
우재 씨 살아있다.
본인한테 취해요. 그렇죠.
손 올리는 거 맞아 이렇게.
이렇게 어색하게. 안 친하니까. 매너, 매너손이야. 안 친하니까.
안녕하세요.